자, 반갑습니다. 이번 테마는 세계 일주입니다. 좀보이드의 모든 도시들을 다니며 전투와 모험을 즐길 예정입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우선 저는 로즈우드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도끼를 쓸 예정이고 근처에 교도소랑 연구소가 있으니까 지리적으로 가까워요. 자, 힘차게 도끼 얻으러 가겠습니다. 자, 보자. 열려라 참깨. 와우. 자, 도끼가 있는지 볼까요? 어디 보자. 오, 도끼 있어. 오케이, 싸울 준비 완료. 자, 이제 좀비들하고 싸울 때 긴장하지 않도록 긴장 완화제를 좀 챙겨볼까요? 역시 소방서의 의무실에 이런 게 딱 배치가 돼 있다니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좀비 손님들이 좀 찾아오는데? 손님들하고 이제 놀아야 되겠구만. 반갑다, 야. 오, 강력해. 어어어어, 안 되지. 딱 대라. 오케이. 어이구야. 이것들 대기라고 있었구만. 오케이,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제 상점가로 좀 향해볼까요? 든든한 무기도 얻었으니까 상점가에서 파밍을 좀 해봅시다. 좋아요. 자, 미리미리 주유소도 털어놓죠. 여기를 싹 털어놓으면 될 것 같아. 좀 많은데? 들어오기만 해봐. 들어오기만 해봐. 들어오기만 해봐. 오케이, 마무리. 자, 차량 좀 얻을 수 있을까? 열쇠는, 오, 열쇠가 꽂혀 있다고. 일단 기름은 없으니까 바로 운전은 못해요. 하지만 기름통을 구한다면 이 차 운전할 수 있다. 오, 기름통. 일단 여기서 기름을 담아 갑시다. 기름을 담았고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제 차하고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뭐야. 싸워야 하는 것인가? 하지만 약간 지쳐있긴 한데 그래도 싸울만해. 오케이, 끝. 좋아요. 일단 기름 가져왔다. 아, 차 생겼다. 좋아요. 차 훌륭하지. 일단 주유소 가서 이 차에 기름 꽉 채웁시다.
아마 V키를 누르면은 연료가 딱 뜨죠? 딱 담아주고. 자, 이제 생존 물품들을 좀 찾아볼까요? 일단 성능 좋은 물병부터 찾아보자. 아마 요쪽에 술집 하나가 있을 텐데. 아, 술집이구만. 빵 한번 사서 좀비랑 놀게요. 애들 박살내고 갑시다. 자, 여기서 싸우자. 좋아요. 해결! 약한 녀석들, 너희는 상대가 되지 않는다. 빠르게 물통부터 얻어볼까요? 열렸음. 잠깐만, 왼쪽에 좀비 없는가? 설마 가려져 있지 않은 거지? 오케이. 아니, 가려져 있었어. 이것 봐봐. 이놈이 나한테 사기를 쳤다니까? 왜 이게 안 보이는 거야? 에이, 큰일 날 뻔했네. 어이, 뭐야, 넌 왜 거기서 나와? 위스키 바닥에 쏟고요. 자, 이제 생존 물품도 조금 챙겼으니까 12시에 나오는 목공TV나 봅시다. TV 큐! 예, 이거지. 오, 야, 나만 볼 거야, 저리가. 자, TV도 잘 봤으니까 이제 슬슬 학교 털어가지고 책도 파밍을 해볼까요? 자, 보자. 오, 여기 도서관 있음. 여기서 책을 좀 털어가도록 하죠. 아, 이제 책만 이거 싹 실어주면은 시작 물품은 이제 다 모았죠. 자, 이제 적당히 책 읽으면서 TV 하는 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뭐가 선택된 것이죠? 이게 뭐야? 아, 비밀 선반이 숨어있어. 오, 이거 봐봐. 이게 비밀 선반이야. 현금하고 위스키병이 들어있어요. 현금은 내꺼. 오, 위스키병이 또 있어. 위스키병 4개? 최고의 선택. 지금 졸리거든요? 커피 하나? 차라리 커피를 먹고 오늘은 밤새겠습니다. 자, 앉아서 먹어. 좀비 소파에서 앉아서 먹어. 아, 잘 먹었다. 잘 썼어. 어어어, 잠깐만. 벨이 울렸잖아. 기다려봐. 이거 분해 좀 하고. 벨이 울려버렸어. 가는 길에 좀비 좀 맛 좀 봐주고. 왜 생일 좀비인데 얜? 경보기 덕분에 아침 운동을 조금 할 수 있게 됐어. 오히려 좋아. 자, 이제 시간이 됐습니다. 바로 연구소로 떠날 시간이 됐어. 자, 연구소에서 엄청난 전투를 해봅시다.
자, 연구소여, 빨리 얼굴을 보여줘. 너를 만나는 게 오늘 목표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연구소 입성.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오케이. 좀비들이다. 야, 반갑다, 야. 나갈 땐 여기 지나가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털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야, 벌써 가방이야? 하지만 난 가방 여러 개를 챙겨갈 거니까 한 개로는 안 돼요. 사냥 온! 좋아요. 자, 이제 됐어. 연구소로 진입하자. 반갑습니다, 직원분들. 자, 천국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곳이 연구소인가? 아는 생각보다 쾌적한데? 덤벼. 좋아요. 열쇠 가지고 있는 사람? 열쇠. 오, 고마워요, 열쇠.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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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아요. 오, 뭐야, 이것들. 좋아요. 여긴 어때? 오, 이거는 수상한 우리가 있죠? 실험의 흔적. 살았다. 깜짝이야. 나를 싹 노리고 있었구만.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이, 딱 두 마리만 보여줘서 안심했더니만 문 앞에서 몇 마리가 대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일단 목적은 달성했습니다. 군용 가방 총 4개를 모았어요. 차에 2개까지 합쳐서. 오, 잠깐만. 무선통신기 96. 요게 이제 날씨를 알려주는 비밀 통신망입니다. 요거는 이제 시간이 흘러도 계속 날씨를 알려줘서 적어두는 게 좋아요. 좋아요. 그래, 이런 식으로 알려줍니다. 태풍 온다고 하면 태풍도 알려주고, 고요하구만. 일단 연구소는 여기 싹 돌았고요. 그리고 원래 목적이었던 고능배낭도 다 모았어요. 오, 여기 좀비가 아직 남아있었구나. 몰려들었네요. 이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이 연구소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시작해보죠. 어허.
좋아요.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곳을 떠나보죠. 좋아요. 다 왔어. 돌아왔다. 좋아요. 오늘은 일단 로즈우드 스타트를 해가지고 연구소 들렸다가 이곳저곳을 모험을 했습니다. 다음은 교도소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